안녕하세요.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. 설레이는 언박싱 이 차입니다. 국민이들에 이어서 제가 갖고 싶었던 없, 저희 하우스에 없는 아이들로 이렇게 이 차로 설레는 언박싱 이어갑니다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. 카메라 고정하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어, 이번에는 제가 마리드블랙이에요. 와, 화면이 조금 카메라를 멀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마리드블랙인데요. 캐시미어 쪽인데 이렇게 적심군생이죠. 적심군생인데 요 마리드블랙을 하나 데려왔답니다. 마리드블랙 하나 하고요. 그리고 러우가 있기는 한데 요 러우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가는데 가격도 괜찮고 그래서 러우 이렇게 예쁜 화분에 하나 심어주려고 하나 데려왔고요. 그리고 제가 없는 티엠, 제가 티엠이 없어요. 요 티엠도 예쁘죠? 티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 아이 티엠 하나 데려왔고요. 그리고 글램핑크도 제가 없거든요. 글램핑크도 하나, 조금 작지만 작은 종자포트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키워보려고 하나 데려왔고요. 그 다음에 라우이 하나 데려왔습니다. 라우이가 지난번에 제가 어 뭐지 유튜브에서 구입한 라우이는 요렇게 되었어요. 뿌리가 상태가 안 좋아서 적심했었는데 지금도 이게 상태가 별로 좋지는 않아요. 지금 구입한 지도 꽤 됐는데 뿌리도 안 나고요. 상태가 이렇습니다. 그래서 라우이 요 아이는 그냥 놔두고 요 아이로 다시 한번 키워보려고 튼실한 아이로 데려왔어요. 예쁘죠? 라우이 한 포트 하고요. 그리고 핑크스팟도 제가 없어요. 핑크스팟 요즘에 핫한, 아유 근데 여기 어떡하지? 상처 났네요. 어머나 어떡해, 아프겠다. 오면서 부딪혔나봐요. 핑크스팟 어떡해. 아야 아야 아야. 핑크스팟 하나 데려왔고요. 그 다음에 제시. 요즘에 제시라는 아이도 핫하더라고요. 요 아이도 제가 없어요. 그래서 요 제시도 한번 키워보려고 데려왔습니다. 그리고 원종엘리자베스, 원종엘리자베스 요 아이도 제가 없어요. 그래서 요, 요 아이도 키워보려고 하나 가격대가 저렴해가지고 하나 데려왔습니다. 요것도 원종 엘리자베스도 물듦이 예쁜 아이잖아요. 근데 제가 기존에 큰 아이가 나온 거를 몇 번 보기는 했는데 어, 데려오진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하나 데려왔고요. 다음은 우리연느예요. 손톱 끝 좀 보세요. 우와, 이렇게 우리연느 예쁘죠? 요 아이 하나, 우리 연느도 없어서 하나 데려왔습니다. 그리고 요거 홍치와, 홍치아, 홍치아도 국민이들 쪽에 속하기는 하는데 국민이들 포트라기보다는 그래도 일단은 홍치아, 어, 그래 요 아이도 이렇게 하나 두 포트 합식해 주려고 홍치아도 데려왔고요. 그 다음에 짜잔, 코노 쪽 아이죠. 차우바니에. 요 아이가 가격대가 착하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육 도짜리인데 차우바니에 하나 데려왔습니다. 요 분갈이도 해주고 하려고요. 이렇게 제가 데려온 아이들은 이 차 언박싱한 아이들은 어, 마리드블랙, 마리드블랙이 요거고요. 요 아이 하나, 그 다음에 러우 하나, 티엠, 홍치아 두 포트 합식해 주려고 홍치아 두 개 데려왔고요. 그 다음에 글램핑크예요. 글램핑크가 좀 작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조그만한 화분에다가 잘 키워볼게요. 글램핑크하고 요거는 라우이랍니다. 어, 라우이 너무 예쁘죠? 뽀얀 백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핑크스팟, 핑크스팟, 그 다음에 제시, 그 다음에 원종엘리자베스, 우리연느, 차우바니에까지. 아, 차우바니에 너무 귀엽네요. 이렇게 어, 이 차 지미네 옥상다육 언박싱입니다. 설레는 언박싱 이 차고요. 어, 요 아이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분갈이하는 영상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